안녕, 난 밀라야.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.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. 우와, 저기! 야!
<laughs> 박사님이 만든 타임머신만 있으면 우리는 천하무적이다. <laughs>
우리가 가서 말려야 해, 모플. 모플, 공룡 슈퍼히어로로 변신해. 여기 있으면 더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못할 거야.
말도 안 돼. 이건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아니란 말이야. 아주 잘했어, 밀라 모플. 이번엔 공룡들을 공룡시대로 다시 돌려보낼 수 있게 한데 모아주겠니?
모플, 트리케라톱스랑 티라노사우루스를 막아.
<laughs> 남은 공룡 한 마리도 보내야지. <laughs> 신난다.
모플, 어떡해.
<laughs> 어서 연구실로 가자. 모플이 있는 곳을 찾아야 돼.
저기 있어요.
어서 구해야겠군. 좀만 더 버텨. 이젠 무사해.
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.